최근에 이제 지속가능 에너지에 대한 세계적인 관심이 매우 높아지고 있는데요. 저는 이제 리모컨 개발을 담당하는 사람으로서 그런 친환경적인 요소들을 어떻게 하면 녹여낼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차에 솔라셀 리모컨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
현재 대부분의 리모컨들은 일회용 배터리가 들어갑니다. 그러면 소비자분들이 일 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하게 되는데요. 그 과정에서 당연히 사용 후에 배터리가 다 버려지게 되죠. 리모컨 제품에 들어가는 일회용 배터리를 빼보자 하는 취지에서 자연광 및 실내광으로 충전할 수 있는 리모컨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
어, 리모컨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과 동일한 사용 경험을 제공하고 있고요. 다만 이제 솔라셀 리모컨은 이 후면에 솔라 패널을 이용해서 에너지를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잘 보일 수 있도록 놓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이 솔라셀 리모컨은 일회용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. 사용하는 기간 내에 배터리를 교체할 일이 없고 버려지지 않기 때문에 환경에 더 기여를 하게 됩니다.
티비 판매 대수를 비춰보고 또한 사용자들은 보통 티비를 한 칠 년 정도 사용을 한다라고 봤을 때 어, 대략적으로 한 구천구백만 개의 배터리 폐기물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